안녕하세요, 리아입니다. 여러분 벌써 삼월이에요. <laughs> 이천이십일 년이 된 게 진짜 어제 같은데 벌써 이월이 끝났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월 한 달 동안 제가 쓴 다이어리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다이어리는 표지 꾸미기로 영상 올렸었는데 다이소에서 산 꾸며쓰는 상철 그리드 노트입니다. 그러면 보도록 할게요. 이게 이월의 첫 다꾸이자 이 다이어리의 첫 장입니다. 이 다이어리를 선택한 이유는 일단 가로 다꾸가 하고 싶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 노트 형식으로 된 에이파이브 사이즈의 다이어리를 찾고 있었는데 마침 다이소에 너무너무 저렴한 가격으로 이 노트가 나왔길래 사서 지금까지 쓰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저의 첫 가로 다꾸고요. 이거는 푸르름 작가님 스티커를 사용해서 이월 첫 다이어리이자 이 다이어리의 첫 장을 써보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다이어리가 일월보다 커져서 사용할 수 있는 스티커가 많아져서 여기저기 이것저것 붙여줬던 그런 다이어리입니다. 이제 막 고삐가 풀린 거죠, 스티커에 대한. <laughs> 또 이거는 한 켠에 스꾸를 해본 거예요. 마테를 이용해서. 그 전 다이어리는 조금 작아서 스꾸를 하면 거의 반이 없어졌는데 이거는 이렇게 해줘도 사분의 일만 차지해서 엄청 만족스러웠던 그런 다꾸입니다. 이거는 스티커 중에 텔레토비 스티커가 있어서 텔레토비 동산 컨셉으로 꾸며준 다꾸입니다. 이게 글씨를 이렇게 꾸불꾸불 쓰는 게 보기에는 되게 예뻐서 좋아하는데 제가 쓰기가 너무너무 어렵더라고요. 뭘 쓰는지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이때는 근데 좀 잘 나온 것 같아서 이것도 되게 만족스러운 다꾸입니다. 이거는 배치를 조금 다르게 해봤어요. 위아래로 마테를 붙이고 스티커를 사선으로 붙여서 컨페티로 뭔가 구역을 나눠준 음, 이렇게 다꾸도 한번 해봤고, 에이파이브 다이어리를 쓰다 보니까 되게 커서 그런지 스꾸를 많이 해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날 친구랑 소품샵에 갔다가 이 소소로운 작가님 스티커를 사서 바로 스꾸를 해준 다꾸입니다.
이건 전날 저랑 같이 소품샵에 갔던 친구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스티커 중에 제일 저랑 비슷한 그런 취향일 것 같다는 스티커를 갖다 줬어요. 그게 이 햄버거? 타코 피자 스티커인데 이게 인스여서 오려 쓰는 스티커인데 제가 인스를 아직 쓸 줄을 모르는데 왠지 써야 될 것 같아서 <laughs> 이날 한번 써봤습니다. 이것도 좀 오른쪽으로 그냥 자유롭게 배치를 해줘서 쓴 다꾸예요. 근데 이거는 나중에 알았는데 날짜를 잘못 썼더라고요. 전날이 칠 일이고 이날 팔 일인데 당당하게 칠을 붙였습니다. <laughs> 이렇게 보다 보면은 중간중간 제가 쓰다 만 게 있어요. 보면은 이거는 쓰다가 아마 전화가 와가지고 전화 끊고 써야지 했는데 전화를 생각보다 오래 길게 통화를 해서 쓰다 만 <laughs> 그런 다이어리입니다. 이거는 샐러드 먹은 날이어서 샐러드 다꾸를 해줬어요. 이 샐러드 스티커가 이 다이어리에 같이 있던 스티커입니다. 이거를 이날 샐러드 다이어리로 꾸며줬어요. 이렇게 소세지로 confetti처럼 표현도 해주고 이날부터 이제 설날 연휴가 시작됐는데 제가 일월 한 달 동안 설 스티커를 엄청 모았었어요. 그래서 이때다 싶어서 엄청 써줬습니다. 근데 올해는 설 연휴가 삼 일밖에 딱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뭐 더 연휴가 길게 있지 않아서 빠르게 많이 써주기 위해서 <laughs> 이렇게 여러 작가님의 스티커를 써줬어요. 이렇게 글씨로 confetti 표현도 해주고 그 다음에 이것도 스꾸! 두 가지 스꾸를 해준 다꾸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스꾸만 해줬어요. 원래는 여기다 글을 쓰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자리가 없어가지고 딱 스티커로만 꾸미게 된 그런 다이어리예요. 그래서 이거는 인스타에 올렸는데 이날도 다이어리를 그래도 쓰긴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썼는데 뭔가 두 개의 피드를 하루에 올리는 게 조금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저 혼자 쓴 다이어리입니다. 이거는 션샤이 다락방 작가님 스티커를 사용해서 이날 떡국 먹은 거 표현해줬어요. 설날 당일날. 이거는 설 마지막 날. 이날도 남은 설 스티커가 너무 많아가지고 써주느라 룸룸님이랑 슬로우스터프 작가님 같이 콜라보한 스티커랑 쿠킹쿠키 작가님 스티커 사용해서 꾸며준 마지막 설날 다이어리입니다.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에 그냥 망한 다꾸였어요. <laughs> 뭔가 이 뒷대지를 사용해서 꾸며주고 싶었는데 다이어리에 붙이니까 구도도 이상하고 너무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어디에 올리지 못하고 저 혼자만 소장하고 있었던 건데 스티커는 너무 예쁜데 제가 꾸미기를 너무 못해서 봉인해뒀던 다이어리입니다. <laughs> 이 다꾸 하는 거는 영상에도 올라가 있어요. 오빠랑 강릉에 갔을 때 해변을 바라보며 한 다꾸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너무 오빠가 잘해가지고 오빠도 만족하고 저도 <laughs> 만족했던 그런 숙구 겸 다꾸였어요. 그래서 그 강릉 간 날 오빠만 다꾸를 하고 저는 안 해서 다음날 저도 똑같이 그런 바다 다꾸를 해주려고 꾸몄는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꾸불꾸불 글씨 쓰는 게 저는 너무 어렵다고. 그래서 이날도 그렇게 쓰려고 했는데 너무 안 되는 거예요. 글씨체도 안 예쁘고 꾸불꾸불도 안 되고. 그래서 그냥 쓰다 말아버린 <laughs> 그런 다이어리입니다. 네. 이거는 첫 사선 다꾸. 이날 쿠킹쿠키 작가님의 우주 스티커를 써주고 싶어서 찾다가 마침 데이지님의 에이 파이브 사이즈 밤하늘 떡메가 있어서 같이 꾸며준 다꾸입니다. 이 사선 다꾸를 하면 글씨 쓸 공간이 되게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 많았어요. <laughs> 그래서 글도 많이 써주고 스티커도 많이 붙여준 그런 다꾸입니다. 이건 제가 에이 파이브를 쓰면 진짜 꼭 해주고 싶었던 빅 리무버블 스티커를 사용해서 꾸며준 다꾸예요. 에이 파이브는 워낙 다이어리가 크다 보니까 스티커를 이렇게 큰 걸 두 개를 붙여줘도 다이어리 쓸 공간이 엄청 엄청 넓어요. 그래서 그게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맨날 <laughs> 요즘에 집에만 있어서 한 일이 없어서 쓸 게 없는데 글 쓸 공간이 많으면 짜서 써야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날도 뭔가 하고 싶었던 다꾸를 해준 그런 다꾸입니다. 이거는 완전 핑크핑크한 다꾸예요. 이날 친구 결혼식이 있어서 갔다 와서 뭔가 러블리한 그런 다꾸를 해줬습니다. 이날도 다시 사꾸, 엥? <laughs> 이날도 다시 사선 다꾸를 해봤는데 뭔가 색감이 마음에 드는 색감은 아니었어요. 뭔가 좀 바랜 느낌이어가지고 그래도 일단은 해주기는 했는데 응? 이날이 이십이었는데 왜 십구가 됐죠?
이십일 일인데 십구로 썼네요. 이거를 지금 알았어요. <laughs> 뭔가 이거 드라이브 십구, 코비드 십구, 십구 같은, 그래서 자연스럽게 십구로 썼나? <laughs> 그래서 이날도 사선 다꾸를 해줬는데 별로 그렇게 딱히 마음에 든 다꾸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다음날 또 사선 다꾸를 했는데 이거 왜 안 썼을까요? 숙구는 잘한 것 같은데 색깔은 예쁘게 해놓고 이럴 때가 있어요. 뭔가 쓸 말이 없었나 봐요. <laughs> 이날도 사선 다꾸를 해줬고 또 이때 사선 다꾸에 좀 빠져가지고 막 이것저것 시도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날도 귀여운 똔똔이 스티커를 사용해서 사선 다꾸를 해줬습니다. 이날도 제가 꽃다꾸를 너무 해주고 싶어서 벼르다가 이날 한번 해줬어요. 근데 숙구는 아무래도 이런 떡매에 붙이지 않고 그냥 흰 배경에 해주는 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같은 사선 다꾸인데 이거는 조금 배치를 다르게 해봤어요. 그래도 비슷한 느낌이죠? <laughs> 이것도 이렇게 스티커를 사선으로 이렇게 붙여줬고 여기 떡매 붙인 자리는 좀 여백으로 남겨뒀습니다. 이것도 망한 다꾸. <laughs> 아니 이런 발렌타인이나 이런 과자집을 하면 저는 못하나 봐요. 아까도 그랬는데. <laughs> 이거는 색감을 너무 제가 못 맞춰가지고 스티커를 너무 덕지덕지 붙인 느낌? 그래서 다이어리도 안 썼어요. 하고 마음에 안 들어서. <laughs> 이건 이대로 남겨두고 그 다음에 이제 사선 다꾸를 버리고 너무 아 이건 아니다. 난 사선에 재능이 없다 <laughs> 생각을 하고 이제 숙구를 했는데 이거는 기대하지 않았는데 조금 만족스러운 다꾸가 나와서 좀 스티커가 휑하긴 한데 그래도 이런 컨셉에 충실하게 이렇게 숙구를 해줬어요. 다음 날도 해주려고 의도한 건 아닌데 전날이랑 되게 비슷한 구도로 숙구를 해줬고 이것도 조금 휑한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컨셉이 딱 맞아서 저는 만족한 그런 다꾸입니다. 여기는 마테로 테두리도 좀 해줬어요. 뭔가 좀 허전한 것 같아서. 그래서 이런 숙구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월 일일부터 이십팔일까지 한 다꾸를 보여드렸어요. 이월은 이십팔 일밖에 없어서 좀 더 빨리 끝난 것 같아요. 이거를 이십, 스물여덟 장밖에 안 썼는데 이게 팔십 매 노트거든요. 근데 거의 반 정도의 두께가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정도? 두께? 음, 이거는 팔십 장이긴 한데 아마 그냥 삼월까지만 써줄 예정이고 중간에 바뀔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삼월 달에도 삼월 다꾸 몰아보기로 가지고 올게요. 안녕!